모터사이클 매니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현종화입니다.
어, 저는 지금 한남동에 위치한 케이티엠 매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프로드
머신을 어떻게 타야 되며 기본 자세가 어떻게 되고 특징이 무엇인가, 뭐 이런 아주 이제 기본적 오프로드의 기본적인 그런 이제 상식이라든가, 아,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관찰하고 연구하고 배우고 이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스펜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서스펜션이라는 게 어, on-road 같은 경우에는 수축 범위가 한 백삼십 밀리미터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한 십삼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넓어봐야 십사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아, 앞에 프론트 포크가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하는 이 수축 범위, 이 수축 범위가 십삼 센티미터, 그러니까 백삼십 밀리미터 정도밖에 안 돼요. 백삼십오 밀리미터 뭐 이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런데, 어, 모토크로스나 엔듀로 머신은 삼백 밀리미터가 넘습니다. 그러니까 삼십 센티미터가 여기서부터 얘가 수축 범위가 이렇게 들어갔다가 이렇게 나왔다고 해요. 왜냐하면 이것은 오프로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On-road는 이렇게 가지만 오프로드는 아주 기본적으로 이렇게 가요. 그러면 여기에서 지나갈 때 트래블 길이라고 하죠. 이 수축 범위가 적으면 수축 범위가 다 끝나면서 여기를 때리겠죠. 그러면 운전자가 띠용띠용 이렇게 그 이 충격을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어, 그래서 이게 굉장히 많은 수축 범위를 두고 서스펜션을 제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프로드 머신도 옛날에는 굉장히 많이 그 정립 포크를 많이 썼습니다. 그러니까 down up 쇼바라고, up, 지금 up down 쇼바를 쓰는데 정립 포크라고 합니다. 이, 이제 그 대부분 지금 모토크로스나 엔듀로는 다 도립 쇼바를 쓰죠. 도립 서스펜션을 쓰는데 옛날엔 정립도 많았습니다. 어, 우리들이 흔히 알고 있는 디알제트 사백, 요즘은 SM 슈퍼모타드 버전을 많이 타시는데 그게, 어, 기본적으로 처음에 나왔을 때 정립식 포크였고요. 하지만 요즘에는 이제 좀 강력한 그 힘들을 많이 받는 거, 속도가 빨라지면서 도립, 도립식으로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러면서 하체에 대한, 하체 서스펜션 충격에 대한 부분들을, 어, 굉장히 그 중요시하는 오프로드이기 때문에 이너 튜브라고 하죠. 이제 위에 이제 그 서스펜션의 통이 이렇게 이 막대기가 있고 그 안에 들어가는 막대기, 얘를, 얘를 이제 이너 튜브라고 하는데, 어, 바깥 아웃 튜브라고 하죠. 이너 튜브 얘, 얘의 직경, 얘의 직경이 이 서스펜션의 강성과 직결되기 때문에, 어, 제원상에 굉장히 중요하게, 어, 메이커에서 발표를 합니다.
그리고 요즘에 나오는, 어, enduro나 모토크로스 머신의, 어, 서스펜션의 직경은 이제 사십오 밀리미터에서부터 오십 밀리미터까지 다양합니다. 그러니까 유럽제들은 대부분 사십팔 밀리미터 정도 사용하고요. 사십팔 밀리미터에서, 어, 허스키바나가 오십 밀리미터를 사용하죠. 마르조끼 오십 밀리미터를 사용하고, 이제 케이티엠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 파워 사십팔 밀리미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후륜 서스펜션 같은 경우에도 수축 범위가 대부분 한 이백오십 밀리미터 정도가 넘어요. 그 수축 범위가. 그리고 한 이백팔십 밀리미터 정도 이 정도 됩니다. 뭐 메이커마다 조금 조금씩 다릅니다만은, 어, 뒤에도 이제 형식이 케이티엠이 했었던 피디에스 방식의 이런 이제 swing arm에다가 이제 서스펜션 직접 연결하는 이런 방식도 있었고, 옛날에 혼다도 그런 방식의 enduro machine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만들었었습니다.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피디에스 시스템이라고 하죠. 이제 오, 이제 swing arm에다가 이제 서스펜션을 바로 대가지고 다이렉트로 얘가 이제 서스펜션이 이렇게 받아주는 시스템. 그거는 이제 케이티엠이 전통적으로 많이 썼었고, 어, 그리고 이제 아주 아주 많은 메이커들이 사용하는 방식이 뭐냐면 링크 방식이에요. 이 링크랑 뭐, 뭐냐면 이제, 이제 이 서-, 서스펜션에 있고 거기다가 대고 다시 이렇게 삼각형으로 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삼중 구조의 관절을 둠으로써 잔진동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상쇄해주는, 어, 그런 시스템을 많이 사용합니다. 어, 잘 찾아보시면 on-road 레플리카에도 링크 방식을 사용합니다. 오프로드가 조금 더 이제 복잡한 형식으로 돼 있고요. 이제 링크 방식의 장점은 잔진동, 뭐 이런 것들이, 어, 라이더들을 안 피곤하게 합니다. 대신 관절 부위가 많기 때문에 정비해줘야 될 부분들이 좀 많아요. 뭐 요런, 요런 부분들, 뭐 어느 곳에나 장단점은 있으니까요. 어, 일단 서스펜션은 뭐 그렇습니다. 아, 그럼 이제 엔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enduro라든가 모토크로스 머신의 엔진 배기량, 엔진 배기량은 뭐 주니어용은 오십 씨씨부터 시작해서 지금 나와 있는 거는 한 오백 씨씨가 좀 넘는 뭐 이런 모델들이 있고요. 그리고 대부분이 이백오십과 사백오십 정도를 씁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four stroke의 기준이고요. 모토크로스 머신 같은 경우에는 잘 알다시피 two, two stroke 버전의 모토크로스는 이제 백이십오가 있고 이백오십 있습니다. Two stroke 백이십오는 four stroke 이백오십급과 같이 달리고요. 그리고 이제 two stroke 이백오십은 이제 four stroke 사백오십급하고 같이 경기를 했는데, 이제 two stroke machine도 이제 거의 사장되는 분위기입니다. 이제 거의 이제 보이지 않고요. 메이커 측에서도 더 만들어야 되나를 고민하고 있을 정도로 two stroke machine에 대해서 뭐 환경 문제 때문에 그렇겠지만 이제 좀 사장세에 들어가 있고 거의 대부분 이제 four stroke화 돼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음, on-road와 굉장히 많이 다른 건 뭐냐면 어, 거의 대부분의 enduro machine이라든가 모토크로스 머신, 어, 그런 것들이 단기통을 사용한다는 거예요. 어, 이례적으로 아프릴리아에서 나왔던 이기통 엔진이 있었죠. 근데 이기통 엔진을 굉장히 가볍게 만든다고 가볍게 만들었지만 단기통 엔진보다 더 가볍게 만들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물론 출력은 좋겠죠. 이기통을 해서 고알피엠의 출력이 더 좋을 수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무겁습니다. 그러니까 오프로드는 험한 지형을 가잖아요. 험한 지형을 가고 굉장히 스포티한 그 운동을 해야 되는 그런 장르의 모터사이클인데 조금이라도 무거우면 경쟁사들보다 삼 킬로그램만 더 무거워도 굉장히 핸디캡이 큰 거예요, 이건. 그리고 오프로드 매니아들도 봤을 때 일단 출력과 무게부터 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그 기통수를 하나 더 늘려서 실린더가 늘어나면서 거기에서 발생되는 그 실린더의 무게 한 십 킬로그램만 더 늘었다. 그래도 경쟁력이 굉장히 떨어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단기통을 주로 사용하는 겁니다. 이 단기통 엔진에 제가 봤을 때 가장 최첨단 엔진은 오프로드 머신입니다. 특히나 이제 모토크로스 머신이죠. 지금 나오는 어, 모토크로스 머신이 단기통 엔진 중에서는 최상위 어, 엔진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어, 내년부터 이제 그 모토지피의 모토투라든가 거기에서 이제 그 이백오십 씨씨 단기통으로 치러지는 경기가 있죠. 아, 제가 봤을 때는 어, 그동안 축적되어 왔던 모토크로스 이백오십 씨씨 어, 머신의 엔진을 공부를 많이 해서 어, 그 모토지피 머신에 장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오프로드 머신의 엔진의 변천사를 보자면은 한 팔십 년대에서 구십 년대 초반까지, 구십 년대 중반까지 거의 대부분 two stroke였습니다. Two stroke 뭐 enduro도 있었고 모토크로스도 있었고요. 아주 two stroke의 전성기였죠. 그러다가 구십팔 년도에 그 four stroke가 약간씩 대중화돼요. 그게 이제 야마하가 만들면서 그렇게 되고 그 이후에 마-, 다른 메이커들이 했는데 그 전에도 어 뭐 후사버그라든가 뭐 이런 뭐 메이커에서는 계속 four stroke 모토크로스도 만들고 했습니다만은 그 당시 때는 굉장히 건조 중량의 제약이 많았어요. 모토크로스 머신인데 너무 무거웠기 때문에 상용화가 많이 못 되고 대중화가 많이 못 되다가 최근에는 모토크로스 삼백오십 씨씨, 뭐 사백오십 씨씨 이런 대배기량 엔진임에도 불구하고 한 백오 킬로그램 내외로 메이커들이 그런 아주 초경량 four stroke 머신들을 내놓으면서 이제 거의 대부분 이제 four stroke 시장으로, 어, 모토크로스나 엔듀로 시장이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그 오프로드 머신이 왜 단기통인지 뭐 이런 거 말씀드렸는데요. 어, 그러면 오프로드 머신의 그 헤드, 헤드 되게 중요하죠. Four stroke 오프로드 머신이 뭐 처음에는 오에이치씨 투 밸브부터 시작을 해서 그게 이제 그 아주 대표적인 게 이제 뭐 엑스알 이백오십이라든가 이런 모델들이죠. 그렇게 해서 점차 그 뭐 공랭에서 수냉으로 바뀌고 투 밸브에서 에스오에이치씨 포 밸브로 바뀌고 그리고 나중에 야마하가 뭐 해서 뭐 디오에이치씨로 바뀌고, 옛날에 야마하의 엔진은 디오에이치씨 포 밸브였어요. 아, 파이브 밸브였어요. 파이브 밸브. 흡기가 세 개, 배기가 두 개, 뭐 이런, 이런 엔진도 있었고요. 그래서 굉장히 그런 엔진으로 가다가 요즘에 또 다시 이제 디오에이치씨 포 밸브로 넘어왔죠.
지금 현재 상태로 메이커들이, 그러니까 뭐 잘 나간다는 오프로드 메이커들이 대부분 만드는 게 디오에이치씨 포밸브입니다. 그리고 이제 혼다에서 만드는 씨알에프 같은 경우에는 에스오에이치씨를 아직도 이제 사용하고 있는 것 같고요. 밸브의 형식은 이렇습니다. 근데 뭐 장단점이 있죠. 에스오에이치씨 포밸브는 이제 중저속에서 조금, 어, 좀 좋고, 그래서 enduro machine 쪽에 이런 것들을 많이 사용하고, 고 알피엠에서 굉장히 그 출력이 높은 디오에이치씨 엔진은 모토크로스에서 좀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오프로드 머신의 엔진은 뭐 대략적으로 뭐 이렇게 해서 설명을, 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말씀드릴 거는 이제 knee grip을 어떻게 하느냐의 문제인데, 과거에 knee grip을 할 때 스탠딩 자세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이, 이 무릎을 굉장히 많이 조였어요. 꽉 조여가지고 뭐 힘들 정도로 꼬이고 막 이랬었는데, 요즘에 이제 테크닉들을 보면은 발목으로 knee grip을 하는 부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발목을 여기, 여기 이제 가드 비슷한 게 있죠. 여기에다가 이렇게 댑니다. 대서 발목으로 조여서 여기는 뭐 이렇게 그 이 벌, 벌려서 이렇게 이렇게 타는 어, 라이더들 많습니다. 근데 왜 옛날에는 이렇게, 어, 이쪽에 이제 knee grip을 무릎으로 많이 했냐면요, 프레임이 그렇게 좋지 않았어요. 프레임의 강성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뭐 어떤 골을 밟는다든가 아니면 바위를 밟는다든가 했을 때 핸들이 털릴 가능성이 많았어요. 그래서 몸, 몸 자체가 막 떨고 이럴 때 이 무릎으로 몸을 잡기 위해서 무릎에 힘을 많이 줬던 건데, 요즘에는 머신의 상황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뭐 프레임도 좋아졌고 서스펜션도 굉장히 좋아졌고, 서스펜션과 프레임을 잇는 triple clamp라든가 이런 것들도 굉장히 강성이 좋아졌기 때문에 어, 굳이 어, 여기를 잡아서 힘들게 하지 않아도 발목으로만 knee grip을 해서 체중을 밑으로 이제 실어, 실어서 이렇게 라이딩을 하는 그런 추세로 이제 넘어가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발의 스텝의 위치, 스텝의 위치는 어떻게 되는가? 지금 저는 그냥 이렇게 그, 이 뭐 가죽 신발을 신고 있는데요. 오프로드 전용 부츠를 이제 신으시면 이렇게 조금 처음에는 적응이 안 되실 거예요. 완전 로, 로보캅 부츠거든요. 느낌도 잘 안 오기 때문에 처음 연습하실 때는 좀 이렇게 뭐 이렇게 군용, 뭐 군화 같은 걸로 좀 조금씩 감을 잡으신 다음에 어, 오프로드 부츠를 사, 사용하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긴 한데, 어, 기본적으로 이제 발의 자세를 보면 발은 뭐 on-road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이거는 특히나 enduro 같은 경우에는 어, shift up down, 이 shift up down을 자유자재로 할 수 있는 상황이어야 됩니다. 자유자재로 어느 상황에서든. 이거는 뒷브레이크도 마찬가지입니다. enduro라든가 모토크로스들도 뒷브레이크를 꽤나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뒷브레이크를 항상 곁에다 두고 언제든지 뒷브레이크를 이렇게 밟을 수 있는 그 범위에 이제 스텝이 이제 위치해야 돼, 발의 위치가 있어야 되고요. 모토크로스 스텝의 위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속으로 달릴 때 요렇게 발, 발 앞꿈치에 요거를 놓을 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트랙이기 때문에 필요할 때만 shift up down을 해요. 필요할 때만. 그런데 이제 enduro 같은 경우에 어떤 상황이 발생될지 모르기 때문에 스텝을 이제 중앙에 놓고 항상 shift up down을 해서 뭐 갑자기 나오는 코너라든가 아니면 원하고자 하는 뭐 브레이킹 포인트에 shift down을 해서 엔진 브레이크를 걸어가지고 어 좀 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야 되고요. 어 모토크로스는 이제 계속 짜여진 그 트랙 안에서만 타니까 필요할 때만 하면 필요할 때만 의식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합니다. 근데 모토크로스 같은 경우에는 음 이런 방식을 사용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렇게 되면 여기에 있는 관절 하나도 서스펜션을 쓸 수 있거든요. 사람이 이, 이, 이렇게 있을 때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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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이렇게 움직이는 것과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움직이는 것과 좀 다르죠. 그래서 서스펜션을 하나 더, 관절이라는 걸 하나 더 사용해서 충격을 흡수할 수 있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어 이제 좀 앞꿈치에 놓고 타는 라이더들도 어 꽤나 많습니다. 어 근데 이거는 뭐 굉장히 좀 그 고수들의 얘기고요. 일단 처음에 하실 때는 기본적으로 이제 바이크를 몸에 붙이고 익숙하게 몸에 붙이는 어 그것이 훨씬 더 이제 그 빨리 이루어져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재빠르게 shift up down을 할 수 있는 어, 그 위치에 놓고 발을 그 위치에 놓고 어, 라이딩 연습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프로드를 탈 때 바지는 어떻게 생겨 먹었는지 바지를 보시면요. 바지도 통풍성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해갖고 만들어요. 오프로드는 비포장에서 넘어지면 온, 그, 이 아스팔트에서 넘어지는 것보다 훨씬 그 좀 부드럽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소재를 한다고 해도 이제 충분히 이제 뭐 유니폼으로서의 가치가 있고, 그리고 여기에도 보시면 뭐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이런 부분들도 장갑처럼 다 보호대 개념으로 붙어 있는 고무 패드거든요. 뭐 요런, 요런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바이크랑 많이 닿는 부분이기 때문에 가죽으로 처리했고요. 많이 이게 마찰이 많은 부분이, 부분이니까 여기, 여기는 이제 가죽으로 처리를 했고, 그리고 이렇게 신축성. 왜냐하면 무릎을 많이 움직여야 돼요, 오프로드는. 그리고 여기에다가 또 보호대를 안, 안쪽에다 넣었습니다.
그 바깥에다가 오프로드를 할 때 바깥에다가 또 혹은 on-road 타시는 분들도 보호대를 바깥쪽에다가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보호대는 바깥쪽에 하면 별 소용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한번 넘어질 때 보호대가 다른 데로 이렇게 미끄러지거나 하는 상황들이 많이 발생돼요. 그러면 그 다음에 올 때 이거를 보호를 못해요. 그래서 항상 안에 보호대가 들어있는 제품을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이 바지 안에, 여기 안에 이, 이 무릎 보호대를 넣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항상 그렇게 타고요. 그렇게 해서 이 무릎이 이렇게 신축성이 좀 많은 그런 소재로 돼 있고, 어, 뒤, 뒤쪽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일론 소재로 돼 있고요. 기본적으로 좀 많이 이렇게 디자인적인 측면도 요즘에는 많이 중요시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니, 그러면 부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프로드에서는 헬멧 다음으로 중요한 게 부츠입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그리고 한번 사실 때 좋은 걸 사시는 게 좋습니다. 어, 저도 좀 싸구려를 처음에 샀다가 결국 얼마 못 쓰고 다시 또 좋은 걸로 이제 좀 샀는데요. 오프로드 부츠는 on-road 부츠에 비해서 훨씬 크고 두껍고 무겁습니다. 어, 좋은 걸 사면 살수록 이제 가벼워지겠죠. 비싼 걸 사면 살수록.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전형적인 오프로드 부츠입니다. 그래서 이 오프로드 부츠는 이 발목 자체가 잘 안 꺾여요. 발목 자체가 잘 꺾이지 않고 발목이 너무 자유자재로 꺾였다. 그러면 이 오프로드 부츠의 수명이 다한 겁니다. 어, 이 바닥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여기가 굉장히 많이 닿습니다. 스텝에, 스텝에 굉장히 많이 닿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 부분만, 요 부분 있죠? 요 부분만 리필용 그 깔창을 따로 팔 정도로 어, 뭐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돼 있고 기본적으로 방수입니다. 어느 정도 물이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어, 그 라이더의 발이 잘 젖지 않습니다. 근데 굉장히 좀 튼튼해요. 근데 어, 처음에 초보자들이 이 부츠를 딱 신었을 때 감각이 없습니다. 내가 내 다리인가 싶고 내가 브레이크를 밟고 있는데도 느낌도 안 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좀 길들이기 하는 그런 시간이 좀 필요하고요. 어, 오프로드 부츠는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프로드를 구입하시거나 오프로드 라이딩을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오프로드 부츠를 좀 좋은 걸 사셔서 자기 몸에 맞게 좀 길들이기 하시고 그런 분들, 부분이 좋습니다. 어, 이런 부분들도 안에는, 안에는 가죽으로 다 돼 있고 여기에 다시 어, 플라스틱 부분으로 이제 그 코팅을 해서 최대한 이렇게 뭐 어떤 돌이라든가 뭐 이런 부분들이 그 여기 침투하거나 이렇게 깨지거나 뭐 하는 부분들을 방, 방지했고요. 앞에 가는 오토바이가 돌을 날려서 이런 데 맞더라도 전혀 지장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튼튼한 protection 기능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전부 다 천연 가죽으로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조금 비싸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안에 내피가 있는 모델이에요. 얘 말고 또 안에 신발 같은 게 있습니다. 어, 다시 말씀드리지만 오프로드에서 부츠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처음 사실 때 좀 좋은 거 사시는 게 좋습니다.